이어서 백사십사 쪽에 분류의 체계. 어, 거기 이제 종의 정의, 종의 개념이 나오는데, 외우라면 외울 수 있겠어요? 뭐 여러 가지 말이 적혀 있는데 한마디로 정의하면 세 번째 줄에 있죠. 생식 능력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집단. 생식 능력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집단. 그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일단 생식 능력 자손을 낳는다는 얘기는 교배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말은 유전자 풀을 공유한다는 얘기입니다. 유전자 풀을 공유한다는 얘기가 바로 교배가 가능하다는 얘기. 물론 이제 종의 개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시험에 주로 나오는 것은 생물학적 종의 개념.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 생물학적 종의 개념은 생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집단. 이렇게 이해하고 암기까지 해두세요. 자, 이해해 봅시다. 사자와 호랑이를 교배시킵니다. 인위적으로. 자연 상태에서는 사자가 호랑이 덮칠 일이 없죠. 그러니까 사자 수컷과 호랑이 암컷을 교배했을 때 나오는 새끼를 라이거라고 하죠. 그 라이거끼리 교배를 시킵니다. 그럼 그 사이에서 새끼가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라이거끼리 교배해서 새끼가 나온다면 사자, 호랑이, 라이거는 모두 같은 종이 되는 거죠. 물론 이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같은 종이 아니더라도. 그렇지만 몇 세대 안 가서 곧 끊어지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개체를 다시 계속 새끼를 낳을 수 있을 때 그것이 같은 종이 되는 겁니다. 또 어, 당나귀하고 말을 교배시키면 노새가 나오죠. 노새끼리 교배시키면 새끼를 낳지 못합니다. 그럼 왜 새끼를 낳지 못하느냐? 라이거나, 라이거나 노새는 생식세포를 만들지 못합니다. 왜 생식세포를 만들지 못할까? 정상적으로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감수분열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는데 그 감수분열 과정에서는 상동염색체끼리 접합해서 이가염색체를 형성하죠. 그리고 제일 분열에서 제일 분열에서 상동염색체 분리, 그리고 제이 분열에서 염색분체 분리가 일어나죠. 그래서 정상적인 생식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라이거를 예를 들면 라이거는 사자, 사자와 호랑이 교배로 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사자와 호랑이 갖고 있는 염색체 개수가 다르죠. 또 모양도 조금씩 다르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식세포를 못 만들고 그래서 자손을 낳을 수 없죠. 이제 그 밑에 종의 개념이 또 몇 가지 더 나와 있는데 형태적인 종의 개념. 이 형태적인 종의 개념은 말 그대로 외부 형태를 본 거죠. 자, 그래서 요 분류를 집대성한 사람이 린네라는 학자인데 그 린네는 이런 형태적인 종의 개념으로 생물을 분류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아까 생물학적 종의 개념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렇게 생식이 가능한, 유성생식이 가능한 종만 설명이 가능하죠. 단세포 생물의 경우에는 유성생식을 거의 하지 않죠. 그러니까 세포 분열이고 세균을 예를 들어 봅시다. 세균은 세포 분열이고 생식이야. 그럼 그런 경우에는 교배라는 표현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무성생식이라는 종에서는 생물학적 종의 개념을 적용시킬 수가 없겠죠. 그런데 형태적인 종의 개념으로는 설명할 수 있죠. 그런데 형태적인 종의 개념의 문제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 바닷가에 갔는데 게 비스무리한 게 있어. 멍멍이 게 말고 이 게 비스무리한 거. 여러분 게는 다리가 몇 쌍이에요? 이거 맛있으면 그만이지. 세 쌍? 그건 곤충이고. 지금 우리 저 카메라맨이 이러고 있어 지금. 이러고. 네 쌍이라고? 그건 거미류죠. 게, 가재, 새우는 갑각류죠. 여기 뒤에서 지금 이러고 있어. 다섯 쌍이죠. 뭐 일상생활에서는 다섯 쌍이건 네 쌍이건 세 쌍이건 맛있으면 그만이지. 만 우리 시험을 위해서는 기억하셔야 돼요. 다섯 쌍. 그러니까 열 개입니다. 그런데 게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다리가 아홉 개이거나 또는 여덟 개인 게 있을 수 있어. 그래서 그런 걸 발견을 했어, 바닷가에서. 어, 이건 새로운 종이다 라고 착각할 수 있죠. 싸우다가 다리가 한두 개 부러질 수도 있는데, 뭐 제가 극단적으로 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어, 게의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게는 여러 품종이 있죠. 저는 이제 애완용, 게를 애완용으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뭐 진돗개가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조그만 개 푸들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외부 형태가 상당히 다르죠. 그래도 걔네들이 교배를 하면 새끼를 낳고 그 새끼가 또 새끼를 낳고 그 새끼가 또 새끼를 계속 낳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태가 다르더라도 같은 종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중요한 건 생물학적 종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형태학적 종의 개념 그런 게 있고, 그 외에도 뭐 생태학적 종의 개념이니 또 계통 발생적 종의 개념이니 발생적 종의 여러 가지가 있어. 그렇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생물학적 종의 개념이고, 요즘은 계통 발생적 종의 개념을 쓰기도 하는데, 자, 정의가 거기 나와 있습니다. 계통 발생적 종의 개념. 그래서 계통이라는 걸 이미, 다시 계통이라는 것을 우선 이해를 해야 되는데, 계통을 한마디로 말하면 진화의 역사입니다. 진화의 역사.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계통이 같다는 얘기는 같은 조상으로부터 분화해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전적 특징이 동일하다. 그것을 계통 발생적 종의 개념이라고 하는데, 계통 발생적 종의 개념에서는 형태학적 자료뿐만 아니라 디엔에이 염기 서열 또는 아미노산의 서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특히 이제 디엔에이 염기 서열이 같다는 얘기는 결국 아미노산의 서열이 또 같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진화의 역사가 같은 무리, 밑줄 치세요. 진화의 역사 같은 무리. 진화의 역사 같다는 말이 바로 계통이 같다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진화의 역사 같은 무리를 같은 종으로 간주를 하죠. 생물학적 종의 개념에서 아까 예 제가 다른 예를 들었는데, 진돗개, 불독, 코요테를 비교했을 때 뭐 진돗개나 불독 어떻게 생긴지 알 것이 코요테.